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로 공연 이제 하트셉수트가 이제 마지막 공연으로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어떠세요? 많이 아쉬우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정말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신의정 배우님, 나의 태양, 나의 하트셉수트 먼저 한번 한 말씀.
예. <laughs> 나의 달. <laughs> 예.
네.
네. 여러분 정말 저희가 생각하고 예상, 원래 다 어떤 작품을 할 때 잘 되겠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하잖아요. 기대도 걸고. 근데 이번에는 좀 훨씬 더 의미가 있었어요. 정말 확실히. 저도 적지 않은 작품들을 했지만 굉장히 좀 남달랐던, 왜냐면 다 아시겠지만 여태까지 이렇게까지 많이 무슨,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 올라왔을 때만 소통을 못하지 그거 말고는 그냥 늘 함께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았거든요. 물론 우리가 4명, 캐스트가 4명씩이지만 그냥 매일 좀 같이 있는 느낌이었어요. 되게 신기한 경험이죠. 그만큼 얼굴을 매일 봐서 <laughs> 이런 거라기보다 진짜 그 응원과 사랑이 그냥 너무 많이 느껴졌고 매일 3개월을 그냥 정말 함께한 느낌이에요. 물론 이 친구들하고 왜 그 공연하면 오랜만이야, 우리 왜 못 봐? 막 이러는데 정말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매일 함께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정말 많이 사랑받고 외롭지 않은 그런 3개월이었습니다.
맞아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디 가서 오늘도 공연 전에 우리가 어디 가서 이렇게까지 모든 게 기적처럼 맞는 것들이 있을까? 함께하는 배우들, 그다음에 스태프분들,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작품의 어떤 진짜 그 모든 분위기들 있잖아요. 다시는 이렇게 좋게 기적처럼 무슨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아쉬운 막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지켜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너무 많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완료하셨어요? 네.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제가 너무 길게 했네요. 좀 짧게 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문 역의 김경민입니다. 정말 저에겐 참 과분했던 시간이었고요. <laughs> 왜냐하면 이렇게 좋은 분들과 작업을 할 수 있었고 이렇게 하트셉수트를 많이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건 저에게 정말 귀중하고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뭔가 어제 자기 전에 연습실에서부터 이렇게 시간을 돌이켜봤는데 뭐가 이렇게 끈끈하고 특별할까, 뭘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정말 완벽한 조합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자유롭게 재미나게 유쾌하게 창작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먼저 만들어주신 창작진분들과 저희 상주 스태프분들, 연출님을 비롯하여 그리고 항상 그 중심에 계셨던 이재은 대표님이 계셨고요. 그리고 먼저 이렇게 부끄러워해도 먼저 넘어져주고 먼저 시행착오 겪어주고 먼저 좋은 바보가 되어주었던 저는 언니들이 <laughs> 정말 저는 컸다고 생각해요. <laughs> 좋은 바보라고 했잖아요.
좋은 바보. 딱이네요.
그 모습을 통해서 저를 포함한 동생들도 정말 좋은 자극을 받았고요.
<laughs>
부끄러움 없이 두려움 없이 몸부터 나가는 그런 연습실이었어요. 그래서 그게 그립더라고요.
저도요.
<clears throat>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공연을 하다가 제가 아문한테 되게 고마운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공연을 거듭될수록 아문을 연기하는 경민이로서 여러분들께 어떠한 뭔가 향기를 전할 수 있을까라는 그 생각하는 그 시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긴 시간 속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낼 수 있었던 아문의 진짜 그 뿌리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다가 그 뿌리는 뭔가 희망인 것 같았어요. 그 순간순간 계속 마주하는 그 고비 속에서도 어쩌면 아문조차도 본인도 눈치채지 못했을 엄청 작고 선명한 그런 희망 한 줄기가 살게 하지 않았나? 그게 어떤 감정으로 표현이 되었든 그게 뿌리고 그 희망 한 줄기가 존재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정말 덕분에 많이 배웠고 고마웠고, 그래서 여러분의 하루하루에 항상 그 희망 한 줄기가 늘 존재하기를 소망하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 대본을 봐야 돼요. <laughs> 이거 해야 돼.
아니야. 침착해요.
알았어.
<laughs> 우리 오늘 침착하기로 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 있을까요, 제 거?
이거를?
<laughs> 아, 이게 예.
이거는 캐스팅 보드예요.
이거 떼서 드리는 건가요?
이대로 드리는, 아, 캐스팅 보드. 그럼 세 분인 건가?
아니지.
제가요 오늘 진행을 이 친구한테 밀렸거든요. <laughs> 여태까지 저를 보시고 해주셔서 절 시키지 않으신 거예요.
아니 여기까지는 되게 캐스팅 보드는 언니 침착하자, 침착하자.
네.
캐스팅 보드는 오늘 좀 즉흥 상황이라서 좀 당황스러워. <laughs> 자,
뽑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한 번씩 한 번씩.
제 캐스팅 보드는 KR 16번이세요. 안 계시는 것 같아요.
계시나요? 네? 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뽑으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자, 제가 뽑을게요.
자, 볼게요.
오, 제 캐스팅 보드는 F열 18번. 계시나요? 계세요?
계신다. 계셔요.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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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드리는 거? 아, 아니지, 아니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사인을 해서?
사인해서? 네. 죄송합니다.
아, 잠시만요.
잠깐만. 네.
죄송해요. 이게 계획이 아닌데.
네. <laughs> 네.
네? 아, 언니, 이게 대본에 없어, 이 부분이.
아, 그래요. 예, 네. 하세요.
자, 네.
사인. 죄송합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이거 되게 받으시면 좋으실까요? <laughs> 근데 이거 3개월 동안 이게 이렇게 처음에 자유극장 앞에 딱 이거 쭉 붙었을 때, 아, 어떻게 창피해 막 이랬는데 이 얼굴 이렇게 많이 볼 줄이야.
25년.
그리고 진짜 왕 역할을 언제 해보겠습니까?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도 아, 이렇게 재밌는 공연을 또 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아. 막 이런 얘기 했거든요. 이건 진짜 못해요.
못하죠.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우리 박지혜 연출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박지혜 연출님이 어떤 이런 공연을 만들 때 정말 많은 것들을 열어놔 주셔서 저희가 진짜 매일매일 다른 사람이 되어 했거든요. 한 번도 어제 한 오늘이 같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진짜 진짜 많이 열어놔 주셨고 너무 네. <laughs>
그래가지고 많이 열어놔 주셨고. 누가? <laughs> 누가 연출님이.
연출님이, 박지혜 연출님.
진짜 박주혜 연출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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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네, 진짜로.
최고예요. KR 16번님.
자, 이제 진행해 봅시다.
자, 이제 자, 여기까지 이제 우리가 했어요.
감사 인사를 드릴까요?
왼쪽, 아니, 그리고 소개하고 싶은 동료들이 있습니다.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예쁘다. 엄청 까만색이었네요. 예쁘다. 얘네 왜 이렇게 예뻐? 뭐야?
멋지지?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하트셉수트 배우분들입니다.
<laughs>
네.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함께 와주셔서 너무 좋고요. 효은이 배우님처럼, 아니 효은 배우님처럼, <laughs> 아, 배우님부터 네, 소감 한마디 짧게 부탁드려요.
마지막을 또 이렇게 모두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행복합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민입니다. 이렇게 막공에 전 배우가 이렇게 무대 인사로 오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인데 모두가 이 공연에 대한 애정이 아주 뜨거웠기 때문에 이렇게 또 다 모일 수 있었던 거라 생각해요. 그거를 가능케 해주신 게 우리 모래알들 덕분입니다. 그동안 하트셉수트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음악이랑 이 모든 분위기가 약간 신앙 고백 같은 <laughs> 아, 정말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모래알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랑합니다. 아름다운 낮이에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주다온입니다. 그동안 정말 정말 행복했고 <laughs> 같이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여러분들 만날 수 있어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또 우리가 다 같이 여러분들을 마주하는 자리가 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보람입니다. 정말 이렇게 다 모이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요?
정말요? 저희 그러니까요.
요즘 세상에 말이죠. <laughs>
이 음악이 나오니까 저희 본래 분위기와 저희 본래 캐릭터들이 좀 차분해지는 것 같은데요. 저희 8 빼기 1은 0입니다.
8 뭐요?
8 빼기 1은 0.
네.
맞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아니, 네. 최수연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8명이 다, <laughs> 이렇게 8명이 다 모이니까 비로소 진짜 제대로 하나가 된 기분이 들어서 마지막이 너무 행복하네요. 네, 이렇게 다 같이 비로소 하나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감사할 분들이 이제 더 계시는데 저희 이제 공연을 올라갈 수 있도록 힘써주신 저희 작가님, 정필 작가님, 그리고 남지영 작곡가님, 그리고 박지혜 연출님, 하태성 음악감독님, 이현정 안무 감독님을 비롯하여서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도록 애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글림 대표님, 우리 이재은 대표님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다 4캐스팅으로 쿼드로 이루어져 있지만 정말 원캐스팅으로 매일 공연에 파이팅을 해주신, 현장에서 이렇게 파이팅을 해주신 저희 무대 감독님, 조명 감독님, 음향 감독님, 분장팀, 의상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고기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저희 또 다른 아티스트죠. 연주자님들을 소개하고 싶어요. 헤헤! 키보드의 하태성, 박신혜와 비올라의 이예진, 김지우 연주자님, 기타의 주희, 김용환 연주자님, <laughs> 정말 모두 감사합니다. 이제 인사는 다 나눴고요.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작은 선물을 좀 드리고 싶은 마음에.
아, 경민이 사회 너무 잘 본다.
나 언제?
좋아요. 너무 잘 봐.
언니가 이거 외우라고 할 때부터 계속 이거 외웠어.
그러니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외우라고.
그럼요.
놀리는 거야? <laughs>
여기. 네? 했으니까 여기 하세요.
아니, 네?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잘 본다는 얘기 왜 했냐면 시간 벌게 해주려고 말한 건데.
여기야, 여기, 여기요.
아. <laughs>
여기시면 돼요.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예.
네, 했어요. 그 말 했어요.
이거
하트셉수트를 보내기 아쉬운 노래를 아쉬운 마음에 <laughs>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싶은데요. 근데 그 전에 포토타임 하실래요?
포토타임은?
그럼 그거부터 할까요? 자, 포토타임 할게요.
다 같이.
좀 뒤로 빠져요.
아, 뭐 아니면 왼쪽부터.
왼쪽부터.
좋아요.
<laughs>
모래알.
다 가로로 찍으신다. 원래 가로 찍어야 돼.
우리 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자, 오른쪽이요.
아, 오, 김경민 똑똑해.
모래알.
진짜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네요.
센, 센터.
가운데요.
된 것 같죠?
네.
자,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요.
네.
<laughs>
와우.
이 진짜 선물.
자, 그래서 함께 노래를 좀 부르고 싶어요. 좋으세요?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네.
부담 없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 없이 함께 해주시길 바래요.
네. 너무 많이 같이 불러보셔서 이제 다 아시잖아요. 그죠?
왜 너를
왜 너를
<laughs>
보면입니다.
보면이에요?
왜 너를 보면 마음 한편이 간지러울까? 왜 너를 보면 어쩔 줄 몰라 허둥거리지. 어찌 이리 닮았을까 나와 그 눈빛도 너의 삶도 시린 바람 쓰린 나날 이 달빛이 꿈삼아 널 지켜준 나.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
표현해 주세요.
왜 너를 보면 마음 한편이 복잡해질까? 왜 너를 보면 그 안에 숨은 내가 보일까? 어찌 이리 닮았을까 나와 그 눈빛도 너의 삶도 시린 바람 쓰린 나날 이 달빛이 꿈삼아 널 지키는 밤. 뺏고 싶은 걸까 싶은 걸까 싶은 걸까 싶은 걸까 싶은 걸까 지키고 싶은 걸까 증오일까 따뜻함일까
와, 감동적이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대 이집트에서는 죽음을 삶의 끝이 아니라 영원한 시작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비록 오늘 끝이 나지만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이집트와 푼트에서 있었던 우리의 이런 좋은 추억들이 영원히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하고 또 뭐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laughs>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해요. 일어나실래요?
나를 지켜줄 유일한 사람.
아, 핸드폰 내리고 하자.
아무것도 없던 내 손에 너의 손가락을 끼워놓고 질문뿐인 날도 나간다. 나를 숨기던 가면을 깨뜨리고 온전히 정말 새로운 바람. 시린 날이 시작된대도 주저없이 달려가겠다. 그러다 어느 날 인생이 다할 때에 아쉬움에 젖으며 그저 날 내 심장은 조각 떠나리. 세상은 이토록 여전하게 빛나고 분명히 우리 모든 사랑은 기억된다.
다시 다 같이 한번 인사 볼까요?
모든 사랑은